할 거 하면서 절약, 즉 생활비 확 줄어드는 전략 꿀팁. 이게 상당히 좀 채널에서 인기를 끌었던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거는 짠수님이 전문이기 때문에.
네네.
저는 블로그를 많이 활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 이제 유명해지면서 블로그를 좀 하등하게 여기는 그런 분위기가 됐었거든요.
아, 네네.
근데 현재는 다시 블로그가 좀 뜨고 있는 추세예요.
음.
그래서 저는 블로그에서 체험단 활동이라고 해서 돈을, 돈을 받고 물건도 받고 글을 써주기도 하고 외식 체험만 하기도 하고 뭐 필요한 물건은 다 그쪽으로 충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헤어부터 뭐 미용실,
음.
음.
마사지, 육아용품 모든 거를 다 이쪽에서 해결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아,
그리고 조금 더 블로그가 커지면 이제 돈을 받고 아 와주세요 하는 그렇게 됩니다.
어, 네네.
아, 그리고 어제 제가 공항을, 오늘 제가 출국이에요.
네네.
오늘 가는 날인데 짠수님이 어제 밤에 아, 너 공항 밴 가는 거 한번 연결해 줄까? 이렇게 하시-, 해주셔서 저 오늘 밴 타고
오,
<laughs> 네.
<laughs> 공항 갑니다.
아, 편안하게.
네.
편하게.
오늘 가뜩이나 날씨도 안 좋아서 비도 많이 오는데,
네. 그리고
네.
어,
골프백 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네.
아, 럭셔리하네요.
네.
네, 그런 비용을 저는 이제 택시를 타고 갈 생각이었는데 이런 비용도 블로그를 통해서 절약이 될 수 있는 거.
어,
왕복하면 한 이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아, 그 정도 나오죠.
네.
사실 그냥 절약하는 팁이라 그래서 저는 막 엄청난 자린고비 이런 스토리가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협찬.
네. 네.
맞아요.
어.
그리고 이거는 저는 이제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냥 뭐 외식이나 이런 거는 정말 방문자 수가 한 이백 명 이렇게 돼도 다 하실 수가 있거든요.
아.
오히려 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보다 훨씬 쉬워요. 누구나 하실 수 있고 너무너무
오.
음.
쉬워서 이거는 진짜 꼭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런 것들을 그냥 대중교통 안에서 다 포스팅, 블로그 포스팅 올리거든요. 그래서 따로 시간을 뺏기는 것도 아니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뭐 앱테크 같은 거 해서 기프티콘 살 때도 그냥 안 사고 절약하는 기프티콘 앱
어.
음.
할인받아서 기프티콘을 사서 그렇게 쓰고 그걸 또 팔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음. 어. 그러면은 사실 블로그를 운영하시고 상당히 좀 또 블로그에서 영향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블로그를 통해서 약간 좀 돈 벌기 쉬운 꿀팁?
네. 네.
이런 거 한 가지만 공유해 줄 수 있나요?
음.
먼저 그 요즘엔 쿠팡 파트너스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다들 쿠팡 하시잖아요. 거기서 물건을 샀거나 아니면 쿠팡에서 산 물건이 아니더라도 쿠팡에 다 팔잖아요.
음.
그래서 쿠팡 파트너스라고 내가 링크를 공유해서 사람들이 그걸 클릭하면은 또 얼마당 수수료를 받는 게 있어요.
아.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업로드 하시면 사람 자는 동안 이제 돈이 벌리는 거예요.
아.
한 번 딱 올려두면 몇 달 동안 계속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조금씩.
어.
그렇게 하기도 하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하는 것들 이제 홍보하시기도 좋고, 강의하시는 분들은 강의하는 것들 이제 홍보하시고, 이런 식으로 자기 포트폴리오로 쓰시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약간 특정 주제를 좀 내가 뭐 잘할 수 있는 분야라든지 나의 관심 분야 이런 것들을 정해서 연재를 하면서 방금 말씀하신 그런 것들을 연결시키는 그런 작업을
네.
네.
자연스럽게 하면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근데 너무 좋은 게 이거는 블로그는 보통 검색 기반으로 들어오시잖아요.
어. 그렇죠.
그래서 딱 내가 여행이라고 여행만 올리지도 않거든요. 전 여행이지만 뭐 맛집도 올리고 리뷰 같은 거, 커피숍 리뷰 막 이런 것도 올리고 그냥 주제 없이 다 올려요.
음. 어.
일상글도 쓰고. 네.
어. 아, 그게 약간 좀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알고리즘이 꼬이고 약간 좀 그럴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아, 블로그는 좀 다르구나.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어.
다 검색해서 들어오시기 때문에 저는 막 명상 관련된 것도 올리고 다 올려요.
음. 어.
네.
저도 하나 꿀팁 알려드리면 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뭐 체험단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면 블로그 체험단 업체들이 이제 모여져 있는 그런 단톡방이 있어요.
네네, 네. 음. 아, 아.
거기에 들어가 보시면 되게 다양한 그런 뭐 일 방문자 몇 명부터 뭐 어떤 물건을 협찬해준다 이런 글이 엄청 많이 올라와요. 하루에 막 한 삼사백 개 정도 올라오는데
하루에, 맞아요.
오.
음.
거기서 찾다 보면 정말 방문자 수가 적은데도 할 수 있는 체험들이 정말 많아요.
아.
그리고 사실 블로그는 정말 꾸준히만 하면 방문자 수 백 명 넘는 거는 정말 꾸준히 하면 쉽거든요.
한, 그럼 예를 들어서 단도직입적으로 일 일 일 포스팅 힘들긴 하겠지만 하고 한 며칠 정도 지나면은 한 일 분, 일 방문자 백 명 정도 넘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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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 음.
솔직히 한, 글 하나만 올리고도 백 명 넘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아.
네.
여기서 팁을 드리면 그 어찌됐건 블로거는 검색 기반이기 때문에 검색에 노출될 수 있는 키워드를 제목이랑 본문에 적어야 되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보통 블로그 운영하실 때 그냥 내 일기로, 일기처럼 써야지 해서 그냥 뭐 몇 월 며칠 나의 일상 이런 식으로 제목을 하면 아무도 검색해서 들어오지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 커피 이렇게 뭐 이 커피숍 이름을 이제 주제로 하고 뭐 지역까지 적어 놓으면 그거를 검색하는 사람은 뭐 한 명 정도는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이제 내 블로그 글을 노출을 시켜야 되는 거죠.
음. 음. 결과적으로 이렇게 키워드를 잘 선점을 해서 이렇게 노출시키면은 짧은 시간 내에 달성할 수 있다.
네. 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네.
저희 채널에 하루에 육십 개 포스팅 한 적이 있어요.
음. 음.
그렇게 해서 실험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하루에 블로그를 육십 개를 올린다고요?
네.
아니, 그 뭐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아니에요.
아, 다 내용이 있고?
하루에 딱 날 잡고 블로그를 육십 개를 쓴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루에 한 개씩 올라가게 예약을
아,
예약 발행이 가능.
걸어 놓은 거죠.
아, 아,
그렇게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생겼을지 저희가 실험을 다 해봤는데 확실히 그거 보고 도움 되셔가지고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 많으셨어요.
음.
그, 그러면 이게 뭔가 올렸을 때 긍정적인 뭐 의미가 있는 그런 결과값이 나온 건가요, 그러면?
네, 그 방문자 원래 보통 이제 한 번 하다가 하루 이틀 하다가 지쳐서 안 하시잖아요,
어. 음.
음.
보통.
아.
하루 날 잡고 그거를 한 달치로 딱 써놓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것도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일 일 일 포스팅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 방법을 쓰시면 돼요.
네. <laughs> 네, 네.
그냥 하루를 비워놓고
어, 이십사 시간 동안 그냥 잠도 안 자고.
네. 아니면은 딱 하루에 일곱 개만 써도 되는 거고, 세 개만 써도 되는 거고, 저희는 좀 과하게 했지만,
네. 음. 아, 그쵸. 음, 음, 음.
일부러 컨텐츠로
<laughs> 네네, 일부러
아.
보여드리려고.
좀 변화를 보, 보기 위해서 과하게 했지만, 하루 딱 날 잡고 몇 개 딱 써놓고 예약 발행을 해놓으면은 평소에 이제 신경 안 쓰고 지내시다가, 아, 나 이날 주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블로그를 쓰겠다, 딱 이렇게 해, 하셔서 그렇게 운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음. 음. 알겠습니다. 이게 사실 매일매일 쓰기 힘들다 한다면 날 잡고 이렇게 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십오 초 일하고 월 백만 원 버는 법, 그리고 퇴근 후 삼 분 후, 삼 분 누워서 돈 벌기, 뭐 주 이 일하고 월 삼백 버는 법.
네.
지금 다양한 이런 꿀팁들을 공유를 해주고 계시잖아요. 가장 추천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궁금하긴 하거든요.
음.
아, 최근에 그거 얘기해 주세요.
어, 나 그거 얘기하려고요.
네.
음.
<laughs>
이게 이 십오 초 일하고 월 백만 원 벌기 컨텐츠가 저희가 그때 요즘에 짧은 영상이 핫하잖아요.
<laughs> 통했어. 네. 아, 틱톡이라든지 뭐 그런 거.
네, 틱톡이나 유튜브, 아, 인스타그램 릴스나 유튜브 쇼츠 이런 게 이제 붐인데, 제가 그 릴스, 인스타그램 릴스 하나로 저희 그 천만 뷰를 찍고 지금 팔로워가 삼만에서 지금 십일만이에요.
네. 음. 그거 영상 하나가 큰 영향을 미쳤다, 그렇게 볼 수 있나요?
너무 큰 영향을 미쳐서 이제 그 다음 영상들도 잘 되고 그 전 영상들도 잘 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십오 초 일하고 월 백만 원 버는 법, 저희 영상 꼭 보세요.
어. 음.
근데 이 영상이요,
<laughs> 네.
<laughs> 네, 삼
십오 초도 아니에요. 삼 초?
네?
초.
삼 초?
정말 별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삼 초 영상으로 이제 그렇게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어찌됐건 저희한테 팔로워 수는 사실 정말 고객과 같은 그런 의미적인 숫자잖아요.
음. 네. 어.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짧은 영상으로 많은 팔로워 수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이렇게 하면 월 백만 원도 더 벌 수가 있는 게, 사실 또 이 직업은 팔로워 수에 따라서 견적가도 달라지거든요.
음. 아, 그렇구나.
그렇다 보니까 이제 더 월 수입이 더 늘어날 수 있는 거죠.
어. 아, 그렇구나. 그 약간 삼 초인데 무슨 영상이었어요? 대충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거 그냥 잘못 찍었던 영상 아니에요?
네?
이게 에피소드가 <laughs>
잘못 찍었.
네.
네.
있는데, 제가 그 포르투갈 그 트램이 유명해요, 포르투갈에서.
아.
근데 거기서 이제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데 트램이 빨리 지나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찍어주는 언니가, 아, 이거 그 누르고 있으면 연속 촬영 되지? 이렇게 해서, 아, 그거 연속 촬영 된다고 했는데 그 영상으로 찍힌 거예요.
실수로.
아, 실수로?
네.
네.
음.
그래서 그 언니가 당황해서 이렇게 뗐는데 그 삼 초 정도 찍혔어요. 근데 꽤 잘 나온 거예요. 트램도 잘 담기고. 그래서 그거를 그냥 유-, 인스타그램 릴스에 편집 하나도 없이 그냥 올렸어요.
아. 어. 아니, 삼 초짜리니까 편집할 게 없죠, 사실.
네.
네, 편집할 게 없고 그냥 소리 뭐 넣는 것도 없이 그냥 올렸는데 그게 너무 잘 돼가지고.
네. 네. 와.
네.
진짜 이,
인생을 바꿔.
<laughs> 진짜, 왜냐면은 제가 지금 몇 년, 예.
어,
왜냐면은요, 인스타그램이 노출되는 게 좀 힘들거든요.
어려워요. 인스타그램이 진짜 어려워요.
아,
그래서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도 돈 주고 사시고 이러는데, 그래서 좀
음.
그렇구나.
고민을, 공부도 많이 했어요. 근데 그 삼 초짜리 영상으로 지금 난리가 났죠.
음. 어떻게 보면 진짜 좀 대박이 났다고 볼 수 있는데,
네.
네.
어떻게 본다면은 꾸준히 그래도 고민하시는 그런
맞아요.
맞아요.
과정 중에서 발생한 일이기
네.
네.
때문에 그런 것들이 또 쌓여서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합니다.
맞아요. 왜냐면 저도 이걸 느낀 게 보통 다른 분들이 뭐 인스타그램 릴스 같은 경우에는 알고리즘 노출이 상당히 잘 돼요.
음.
그래서 저도 요즘에 짧은 영상을 추천을 하는데 다른 분들이 참, 천만 뷰 영상을 올린 영상을 보고 제가 들어가 보면 팔로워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
왜냐면 그분들은 이제 그 영상만 잘 되고 다른 영상들이 다 이제 좀 관계가 없는 그런 영상들이 올라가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행 영상이 잘 됐는데 제가 그 전에 쌓아놨던 여행 컨텐츠들이 있으니까 이게 좀 더 저는 팔로워로 유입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아.
그래서 기존에 좀 더 이렇게 쌓아놓는 작업들이 좀 이 직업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도 릴스로 되게 황당하게 잘 나온, view가 잘 나온 <laughs> 영상이 있는데 정말 뜬금없이 양초 만드는 <laughs> 영상이었어요.
어.
그냥 양초에, 양초 붓고 있는 거.
아. 네네.
그래가지고 그게 한 십이만 view 나왔거든요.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 계시거나 뭐 육아 뭐 이런 것들 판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음.
음.
계시거든요. 그거 여행 꼭 아니어도 돼요.
아.
네, 그래서 아무거나 본인이 하고, 하고 계시는 거를 짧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 자주 올리시다 보면은 뭐 하나 이제 얻어 걸리시지
음. 음.
음.
않을까. 네.
저희가 네.
어, 꾸준함이 중요한 것 같네요, 보니까.
네.
맞아요. 꾸준한 것도 중요하고 저희가 그 짧은 영상을 어떻게 하면 좀 잘 만들 수 있는지 뭐 틱톡 전문가분을 모시고 했었던 그런 영상입니다.
음.
네.
어, 그, 그 부분도 또 채널 가셔서 꼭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그리고 요거 궁금하네요. 주 이 일이라고 삼백 버는 법. 이건 뭐예요? 이것도 약간 좀 되게 궁금한데.
아,
이거는 편집자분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유튜브만 하시려고 하는데 사실 유튜버가 성공해서 삼백만 원 벌기는 사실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아.
음.
그렇거든요.
아.
근데 편집자분은 편집 기술만 조금 있고 센스만 있으시면은 편집자로 이제 일을 하시면서 집에서 주 이틀만 일해도 삼백만 원 벌 수 있다.
어, 편집자분들 페이가 꽤 세나 보네요, 그러면.
네, 보통, 보통 이십만 원부터 시작하거든요. 팔 분 영상 기준으로.
아, 뭐 영, 팔 분 영상 기준으로?
네.
와, 그렇구나.
네.
네, 요즘에는 편집자분들이 많은데 이 편집자분이 이 한 영상만 하는 게 아니라 그분들은 이제 속도도 빨라지니까 지금 점점 좀 여러 채널에 이제 관리를 하시면서 주에 이 일만
어. 음. 음. 음.
네.
일하시면서 이 정도 수입을 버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자기가 조금 잘하면 단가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음,
음.
자기 몸값을 좀 키우셔가지고 편집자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음. 하긴 뭐 요즘에 유튜브 워낙 많이 보고 영상도 그만큼 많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편집 수요도 많다는 그런 의미이기
네. 네.
맞아요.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약간 좀 또 다른 자기의 잡을 만들어 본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두 분 다 이렇게 유튜브 채널 공동으로 운영을 하시고 각각 또 개인 채널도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데 유튜브를 어느 정도 성공적으로 운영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꾸준하게 이렇게 유튜브를 잘 운영하는 비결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일단, 음, 먼저 대답해 주세요.
<laughs> 네.
<laughs> 일단 저는 처음에 다른 채널들을 안 봤어요.
어.
오히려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 다른 채널을 보면은 저 사람은 당연히 잘하잖아요.
네.
우리한테 보이는 채널들은 다 잘하는 사람들 것만 보인단 말이에요.
음. 네네.
그래서 그걸 저는 아예 안 봤고 제 기준에 제 페이스에 맞춰서 그냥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저만의 색깔이 좀 생겼고, 그리고 영상 그 일단 재밌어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삼 년, 이 영상이라는 게 내가 담기는 거라서 나의 삼 년 전, 나의 사 년 전 이런 모습들을 제가 지켜볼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돈 주고 살 수 없는 값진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좋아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게 재밌다는 게 사실, 어, 약간 뭔가 내가 했는데 그만큼 퍼포먼스가 나온다. 그러면 이게 재밌을 수가 있잖아요.
네.
근데 하, 했는데도 사람들이 많이 안 보고 그러면은 약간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처음에 기대가 있으니까 재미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 자체에 그냥 재미가 있었어요.
그쵸, 맞아요. 아, 계속해서 올리고.
네, 하는 거 그냥 자체가 너무 재밌었어요.
음.
편집하는 게 처음에는 모르니까, 오, 이렇게 하는 편집도 있네?
음.
이렇게 막 하면서, 오, 이런 효과가 있네? 이러면서 그런 게 너무 재밌어서 하게 됐고, 그리고 최근에는 저희가 좀 많이 바빠지면서 운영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어. 아.
그래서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좀 돈으로 해결하면서 <laughs> 하고 있어요.
아. <laughs> 네.
돈이 중요하다.
네. 네.
아, 플-,
<laughs>
그래서 네, 편집자분도 고용을 하고 기획하시는 분도 따로 고용을 해서 이제 위임을 많이 하고, 몸이 지치면 사실 하기가 싫고 못하게 되잖아요.
flex, flex. 네. 아. 와. 어. 아, 맞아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꾸준히 할 수 있는지를 많이 생각을 해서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건 돈으로 해결을 하고, 내가 좀 덜 벌어오더라도 좀 길게 오래 가고 싶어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아.
네.
네. 저는 그 제가 처음에 블로그를 일 일 일 포스팅 하면서 제 블로그도 상위 일 퍼센트 블로거가 됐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했던 이유는 사실 저는 특별하게 제가 잘하는 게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서 내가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돈이 안 들고 꾸준히만 하는 거는 솔직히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잖아요. 돈이 드는 게 아니니까.
그쵸.
그래서 저는 저의 강점을 그 부지런함을 제 스스로를 내세워서 그렇게 했고, 블로그도 꾸준하게 했고, 저도 사실 유튜브에서는 퍼포먼스가 그렇게 이제 단시간에 많이 올라오진 않았지만 정말 꾸준히 했어요.
음. 아.
꾸준하게 제 컨텐츠를 계속 올리다 보니까 그거로 제 컨텐츠랑 맞는 업체들이 저한테 광고를 의뢰를 해주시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게 뭐 구독자 수가 정말 많지 않더라도 저는 월 이만 구독자일 때 월 천만 원을 달성을 했거든요.
음. 음. 아, 진짜요? 오.
그러니까 본인만의 그 콘텐츠만 잘 구축이 되고, 사실 그 광고주님도 제가 그 주에 일 회씩은 꾸준하게 올리니까 저한테 광고를 맡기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부지런함이 수익까지도 연결될 수 있다는 거를 깨달은 순간 계속 이렇게 부지런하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큰 손님은 내가 만약에 뭘 하고 싶다, 뭐 목표가 있다, 그리고 내가 얼마 벌었다, 이거를 계속 입으로 꺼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영상에도 뭐 얘기를 많이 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걸 지켜야 되잖아요, 본인이.
음. 아, 아,
<laughs> 본인이 말을 뱉어놓고 이제 수습을 하고 지켜나가는.
아, 맞아요. 네.
아.
아, 이런 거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카톡방 같은 것도 만들어가지고 같이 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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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저도 책에서 봤는데 이게 어떤, 그러니까 저 혼자만의 목표를 다이어리에 적는 것보다 사람들이 많이 보는 곳에다가 이제 목표를 적어 놓으면 더 빠르고 그 꾸준하게 달성을 한다는 그런 수치가 있대요.
음.
그래서 저는 저의 목표를 사실 많이 알리는 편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단톡방 같은데 사람 모아서 같이 하는 거, 뭐 유튜브, 어, 예, 챌린지, 유튜브
네, 챌린지.
아.
어, 음.
하나씩 올리는 방, 뭐 이런 것도 만들고 그렇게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이게 약간 자기 자신과의 약속.
네.
네, 맞아요.
가장 지키기 어렵잖아요.
혼자 하는 싸움은 자꾸 지거든요.
그쵸.
<laughs> 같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같이 하는, 어, 상당히 좋은 팁이네요.
네.
네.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실용적인 재테크 팁 같은 것도 종종 알려주시는 걸 알고 있는데, 어, 가장 또 중요한 게 생활비 절약 이거잖아요.
네.
그래서 생활비 절약 팁 이런 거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이제는 아주 뭐라 그럴까, 이제 처음에, 음, 내가 돈을 벌어봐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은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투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생활 습관이 바뀌어야 되는 건데, 생활 습관이 바뀌었을 때 어떤 경지까지 올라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어떤 경지까지? 어, 솔깃한데요?
네.
<laughs> 이 정도는 해야 된다 이런 거죠. 네.
어, 내가 아무리 돈을 쓰려고 써도 쓸 수 없는 경지.
아, 그게 어떻게 보면은 약간 좀 정말 그 구두쇠적인 그런 생활 습관이 내 몸에 배어 있어서 그렇게 되는 건가요, 그러면?
네, 맞죠.
오.
네, 그게 어떤 거냐면 진짜 그런 경지에 오르기도 해요.
네. 네. 뭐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그럼 어떤 그 소비 습관이라든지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
처음에는 어, 극단적인 절약이 필요해요.
네. 극단적인, 어.
극단적인 절약의 예를 들어드리면 월급의 백 퍼센트를 저축한다든지.
네. 아, 백 퍼센트 저축 어떻게 살아요, 근데?
살아요.
어떻게 살아요? 아, 밥도 먹고 뭐 월세도, 네.
근데 이제 요즘에 엔잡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일단 목표는 백 퍼센트를 저축한다라고 딱 목표를 세우고 난 이후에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사이드 잡 그런 걸 하고 난 이후에 저는 육 개월치 신용카드를 쫙 분석해보고 난 이후에 지출 구멍 네 개를 찾으라고 얘기를 해요.
아. 음. 사이드 잡이라든지. 아. 음.
근데 제일 많은 게 식비예요.
그렇겠죠, 아무래도.
근데 식비는 줄일 수 있는 게 일단 가장 간단해요. 안 먹으면 되잖아요. <laughs> 네.
안 먹고 안 만나면 될 것 같긴 해요. 뭔가 느낌이. 네.
근데 그거를, 어, 길게 하면은 효과가 없고요.
음.
전 딱 추천하는 게 딱 두 달이거든요.
오.
두 달만 정말 딱 습관을 잡는 데 쓰는 거죠.
음.
일단은 뭐 출근하면서 뭐 하나 또 사 먹고, 점심시간 때 뭐 하나 또 사 먹고, 또 저녁 때 사 먹고 이러면 요즘에는 식비만 해도 거의 하루에 뭐 삼만 원, 오만 원씩 나갈 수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안 할지를 이것도 연구가 필요해요.
어.
근데 이거는 제가 방법은 일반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수는 있지만 그게 본인한테 맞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 일반적인 방법은 일단은 커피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음. 사 먹을 수도 있지만 음. 테이크아웃 할 수 있는 텀블러 들고 다닌다.
아.
그거 하나만 줄여도 하루에 오천 원?
음.
이거는 줄이는 거거든요. 만약에 커피 두 잔 마시면 만 원 줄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도시락 싸다닌다.
아, 도시락.
네. 도시락 싸다니는 게 식비 줄이는데 첫 번째고, 사실 여성분들한테 좀 잘 와닿는데 다이어트도 되고 피부도 좋아져요.
음. 음. 아, 그러네요. 오.
왜냐면은 밖에서 단짠 이런 거 먹잖아요.
음.
그러면 일단 살찌고 그리고 어, 피부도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저희 이런 프로그램들을 제가 교육 비즈니스 하면서 했었거든요. 대부분 오 킬로그램 빠지고요.
오.
네, 기본 오 킬로그램 빠져요.
어. <laughs> 단식원도 아니고. <laughs> 어.
<laughs> 그리고 피부가 좋아져요.
네. 어.
왜냐하면 집밥을 먹으면서 일단 속도 편해진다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 자기가 이제 주말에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음.
소분을 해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냉장고에 딱딱 넣어 놓는 거죠. 그래서 이제 꺼내가지고 데펴서 먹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뭐 요리 똥손이다, 뭐 이런 분들은 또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겠죠.
음.
그래서 자기만의 방법으로 일단 식비를 극단적으로 줄이는 방법.
음.
그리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술값 엄청 많이.
그렇죠. 이게 뭐, 안 만나면 돼요, 사실. 예, 예.
예. 근데 뭐 혼술도 하니까.
아, 그러네. 그게 또 문제. 요즘 또 트렌드가 혼술이다 보니까.
<laughs> 뭐 혼자 퇴근할 때 뭐 맥주 뭐 이런 거지 뭐, 뭐 네 캔에 뭐 만 원 이러니까.
어. 어. 아.
이런 거 사갔다가 또 막 계속 마시고 뭐 이런 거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를 이제 극단적으로 좀 줄여서 습관을 바꾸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그리고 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어 내가 필요한 것들 딱 생각할 때마다 일단 내가 아, 요즘에 좀 쌀쌀해지니까 가을인데 또 가을 옷을 한번 사볼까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네네네.
여성분들이 충동구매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음.
그때마다 대부분 이제 뭐 장바구니에 넣어놓을 수 있겠지만 그거를 써놓고 내가 어떻게 하면은 얘를 어, 저렴하게 살 수 있는지의 방법, 그리고 내가 이게 꼭 필요한지에 대해서 전 세 번만 생각하라고 그러거든요.
음.
저도 제가 이게 되게 효과가 있었어요. 저도 맨 처음에 이제 가계부를 어, 처음에 썼는데 제가 카드값만 하나에 삼백만 원 썼거든요. 음. 전 약간 무개념이었었어요.
많이 쓰셨네요. 네. 아.
<laughs>
어, 네.
저는 원래 개념이 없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저는 사실 돈을 제가 이렇게 벌어야 된다는 생각 자체가 없었거든요.
어, 원래, 월- 원래 월급 받으면 그냥 당연히 카드 값으로 나가는 거죠.
기자 생활. 네네네.
어, 어,
기자 생활을 할 때는. 그러다가 이제 저도 사, 제가 짠돌이 짠순이를 인터뷰했는데 공통적으로 가계부를 쓰고 있더라고요.
어, 그렇죠. 맞아요. 네.
어? 뭐 가계부를 쓰는데 왜 지출이 줄어? 그러면서 제가 따라 해봤어요.
어,
그랬더니 너무 이제 멘붕에 빠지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돈을 많이 쓰고 있었구나.
음, 어,
뭐 내가 이렇게 했구나. 그리고 뭐 저는 뭐 택시 타고 다닌다고 택시값만 백만 원 이상 나올 때도 있었고, 편의점에서도 이게 뭐 나름대로 뭐 다이어트 한다고 해서 그냥 조금씩 먹고 버리는 이런 것들도 좀 있었거든요.
음,
그런 것들이 싹 잡히니까 어 제가 마지막에는 한 달에 삼십만 원으로 살고 막 이랬었어요. 그렇게 독하게 종잣돈을 모아야 돼요.
음.
근데 이 단계가 있어야지 투자로 돈을 벌어도 돈이 새나가지가 않아요. 남성분들이 이런 단계를 잘 안 거치려고 하거든요. <laughs>
큰 돈 바로 당장 벌라고 하죠. 음.
제가 이제 그때 교육 비즈니스 할 때는 어 저희 성비가 뭐 한 스무 명 있으면 남성분 한 분?
음.
근데 그 남성분이 되게 성향이 여성스러워요.
어,
<laughs> 그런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근데 제가 주변에서 남성분들이 돈 많이 번 분들 많이 보잖아요.
음.
그런 분들 보면 뭐 밥값으로 육백만 원도 나가고 막 <laughs> 천만 원 버는데 밥값으로 막 여기저기 사면서 이렇게 다 돌아다니면 육백만 원 나오더라고요.
얼마를 버는 거예요, 도대체? 어. <laughs> 밥값 육백만 원 썼고. 아, 어, 아, 아.
그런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이게 저도 사실은 처음에 부동산으로 돈을 벌었었거든요. 근데도 제가 돈을 그렇게 짠돌이처, 짠순이처럼 아끼지 않으니까 돈이 안 모였었어요.
음,
그나마 저는 정말 운이 좋았던 게 제가 번 목돈이 싹 다 부동산으로 들어가면서 뭐 그냥 저축이 된 거죠.
음,
근데 만약에 제가 정말 저는 이제 이거는 감사하게 생각을 하는 게, 제가 이제 책을 써서 목돈이 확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거를 어 예금으로 가지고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전부 부동산에 넣었어요.
음, 어.
저는 만약에 제가 그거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면 뭐 다 쓰는데 얼마 안 컸어요. <laughs>
<laughs> 어,
그래서 그게 다 없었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못 쓴 거지, 뭐 쓰려고만 하면 뭐 백화점 한번 갔다 오면은 얼마가 나갈 수가 있잖아요.
아, 어, 그렇죠. 네.
옷 한 벌만 사도 뭐 백만 원짜리도 있을 수 있고 겨울 코트도 얼마나 비싸요.
아, 그렇죠. 아, 겨울옷 진짜 너무 비싸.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만 하더라도 그랬었는데 이제 이분들을 만나고 난 뒤에 아, 내가 투자로 번 돈을 지켜야 되는구나.
음,
그러려고 하면은 내가 이 아무리 쓰려고 해도 쓸 수 없는 그런 게 내 몸에 배어야 되는구나.
음,
그래서 이 단계를 저는 지나고 나서 지금은 제가 소비로 스트레스를 전혀 안 받는데요.
음,
일단은 옷도 안 사고요, 사실은. 뭐 특별히 이렇게 꾸민비도 들지도 않고 명품 이런 거 안 사고, 그다음에 뭐 어느 정도 그게 딱 오르잖아요.
음, 어,
그러면 내가 소비에서 느끼는 거에 대한 만족도보다 내가 저축과 투자로 돈 버는 거에 대한 만족도가 훨씬 더 커져요.
음.
그러니까 사람이 어디에서 이제 만족을 느끼냐가 좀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투자의 세계를 잘 모르고 저축의 세계를 좀 잘 몰랐다. 그리고 정말 티끌 모아 태산을 해보면 와, 이게 되네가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사람들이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모아가지고 언제 내가 돈을 버느냐.
음.
근데 이십 대이신 분들도 직장생활 삼 년 하면서 한 달에 삼백만 원 따박따박 저축하면 사실 일억 모으거든요.
음.
근데 그 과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는 저는 향후에 그 투자로서 돈을 버는 데 있어서 완전히 달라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과정을 딱 거치고 나면 그때 이후에는 투자로서 돈을 많이 벌어도 계속 돈이 쌓이는 거죠.
음. 나가지가 않고.
네.
음. 그런 거 같네요. 확실히. 뭔가 경험이 중요하고 그걸 하기 위해서는 뭐 아까 말씀하신 건 너무 길게 잡지 말고 한 두 달 정도 열심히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몸이 약간 좀 적응을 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사실 뭐 명품이라든지 좋은 뭐 차라든지 옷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뭔가 사서 내가 그걸 이제 소비하고 누림으로써 뭔가 가치를 느끼는 그런 건데, 사실 방금 말씀하신 그런 챌린지, 내 스스로 뭔가 도전을 해서 이만큼 모으고 이만큼 아끼고 투자를 해서 불리고 그런 거에 또 가치를 느낀다라고 한다면은 사실 방금 말씀하신 그런 부자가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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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리고 제가 최근에도 저희 구독자들 대상으로 어, 뭐를 원하냐, 뭐를 원하냐라고 했을 때 이런 거예요.
음.
나 뭐 의사결정을 하는데 가격표를 보지 않고 하고 싶다. 나 음식점에 딱 레스토랑에 갔는데
어, 그럼 완전 작정하고 쓰겠다는 건데요?
<laughs> 아, 그런 것만 돼도 사실은 어, 내가 행복하겠다.
<laughs> 네. 어.
경제적 자유라는 게 뭐 내가 뭐 강남 아파트에 살고 내가 뭐 비싼 외제차를 타고 내가 그러니까 명품을 걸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아 그냥 내가 무슨 일상생활 하는 데 있어서 그 정도 스트레스만 안 받아도 <laughs> 나는 행복하겠다?
아, 음. 음. 네네. 음. 음. 음.
우리가 저희 구독자들 다 소박한가? <laughs> 네.
아, 근데 제가 들은 거 생각이 안 돼요. 저 주변에도 이제 자산이 있으신 분이 있는데, 이렇게 막 자수성가로 열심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봐요, 그래도.
네네. 네.
<laughs> 보더라고요, <laughs> 가격을.
아,
그러니까 막 안 보고 막 쓰진 않아요. 자산 있다 그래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그쵸.
네.
네.
음.
근데 그런 식만 돼도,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의 목표라는 게 그렇게 막 대단한 게 아니라는 거죠.
음. 네. 음.
음.
그렇죠.